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이번에 학습하실 내용은 분산형 전원설비입니다. 자, 그러면 분산형 전원설비는 어떤 건지를 먼저 보고 이쪽 파트에서 또 중요한 거를 우리 체크해 봐야겠죠. 자, 그런데 분산형 전원설비 파트는요, 과거에도 일부 태양광 발전은 우리 법안에 있었지만 어, 점차 문제가 없어지고 있어. 왜? 아, 실제로 아직까지는 기술 개발도 그렇게 뛰어나지 않고요. 어, 우리가 잘 이렇게 신재생 에너지를 쫙 밀고 왔어요. 사실 밀고 오고 최근에는 이제 조금 더 각광받고 있지만 이러한 법적으로 기술력이 약하기 때문에 법적으로도 막 엄청난 제재 부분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분산형 전원 설비가 어떤 건지를 알아야 공부를 그래도 할 맛이 좀 나시겠죠. 자, 요겁니다. 우리가 요렇게 제가 이렇게, 아, 대한민국 지도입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있으면요, 이렇게 우리 나라가 있겠죠. 자, 이랬을 때 발전소가 어디 있어요? 어, 이런 데 있겠네. 우리 바닷가 쪽에 발전소가 막 있죠. 그런데 전기를 사용하는 곳들은 물론 여기 공업단지들도 있겠지만 어디? 그렇죠. 뭐 각종 공업단지들이 있겠지만 도심지에서 엄청 또 사용들 하시겠죠. 왜? 인구수가 엄청나니까. 그러면은 이쪽으로 전기 보내기 위해 어떻게? 여기 발전소에서 계속 어디선가 막 타고 와서 이렇게 막 전원 계속 막 어디로 가겠죠. 그러다 보니까 뭐 각종 땅도 필요해. 왜? 지지물을 세워야 되니까. 그럼 지지물은 또 돈 주고 또 세워야 되죠. 그렇게 가다 보면은 사고도 터져. 거기다가 전력 손실도 해. 아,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네. 전력 손실도 멀면 멀수록 커져. 비용도 올라가. 사고 확률도 올라가. 그러면 안 좋네요. 무조건. 아, 그렇죠. 안 좋습니다. 이쪽에서 보내는 거. 그러면은 여기 발전소 있으면 좋겠네. 하지만 도심지 서울에 땅값이 얼만데 거기다 발전소 어떻게 세워? 그리고 발전소 세우면은 그거 어떻게 식힐 건데? 우리 화력, 수력, 풍력 다 뭐 하는 거예요? 증기 방식이에요. 어, 아, 수력은 물론 어떻게 하는 거예요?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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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차 방식이겠지만 화력이나 원자력 다 증기 방식이라고. 음, 물론 제자는 제, 즉 재료는 화력은 뭐 불이고 원자력은 그 파워겠지만 다 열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열이 물 끓여서 팡 쏘는 거죠. 그럼 그거 식혀야 되는데 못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뭘 하자? 그렇죠. 각각의 내부 자체에서 전원을 만들자는 거예요. 그러면 전원을 만든다. 가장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거. 어, 그쵸. 태양광.
그러면 태양광은 뭐 하는 거예요? 그쵸? 판넬 모듈 잘 만들어서 어떻게 빛 받아가지고 어, 직류 전원 얻는 겁니다. 배터리 전원 같은 거. 자, 그런데 이 태양광 가장 핫한 거, 뭐 이거 말고 풍력하고 연료전지 있죠. 그런데 가장 핫한 이 태양광조차도 뭐야? 우리나라 설정이랑 그렇게 맞지가 않아. 왜요? 부지가 너무 많이 필요해요, 태양광 발전은. 그런데 그 부지, 시설 설비 비용에 비해서 뭐예요? 어, 생산량이 너무 낮아. 그리고 태양광 발전으로 전기를 모으면은 직류되죠, 직류. 그럼 태양광 발전소에서 전기 보낼 때 직류로 송전하겠어? 아니죠. 또 교류로 바꾸겠지. 그래서 또 높여가지고 또 송전하겠지. 그러다 보니까 비용이 실제 이용률이나 효율이 떨어져 버린다고요. 그러면은 실제로 어때? 느낌이? 어, 좋지 않아. 사실은요. 물론 나중에 이러한 기술 개발이 돼서요. 뭐 한 시간만 받고 그걸로 일반 가정집에서 몇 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 와, 그럼 최고죠. 그건 이제 기술력이 좋아졌을 때 얘기고. 근데 지금은 아, 영 아니에요. 그래서 비용은 비싸고 실제 사용량은 떨어지는 게 태양광. 뭐 풍력도 바람이 불어야 풍력이 되겠지. 뭐 그런 식이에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어, 실제로 시험에서는 조금 멀어졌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제 법적으로 어느 정도는 해놨기 때문에 거기서 중요한 부분 싹 빼내면 되고요. 분산형 전원은요, 잘 나오면 한 문제입니다. 잘 나오면 한 문제. 그럼 그 한 문제를 위해서 우리 한번 지금부터 좀 빠르게 가보도록 할게요. 일반적으로 한 문제가 나오게 되면은 수치 문제가 잘 나와요.